두산 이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 5336-3333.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두산 이톤 디젤 지게차 판합니다 판매 지역 인천시 서구 판매자 성심지게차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대 2016년 마스트 스탠다드 옵션 사이드 쉬프트 탑 17년 등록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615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 5336-3333. 두산 이톤 디젤 지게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